곧 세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식은 말씀의 전례와 세례식으로 진행됩니다. 교회는 초세기부터 너희는 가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세례를 베풀며 복음 선포의 사명을 수행해 왔으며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시작성가 사백이십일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오늘 세례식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부르심 초대를 받아서 그동안 교리를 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 안에서 새 자녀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오늘 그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예식에 합당하게 참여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죄를 소리하였나이다. 제사시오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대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나눠주시고 현세의 삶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도 함께 베풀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우리가 모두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과연 우리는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통하여 그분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통하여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죄의 지배를 받는 몸이 소멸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분과 함께 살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시지 여러분 자신도 죄에서는 죽었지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을 위하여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씻으니. 행복하여라, 주님이 허물을 헤아리지 않으시고 그 영에 거짓이 없는 사람.
제 잘못을 당신께 아뢰며 제 허물을 감추지 되나이다 할 때 당신은 제 허물과 잘못을 용서하셨나이다.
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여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바리사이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유다인들의 최고의회 의원이었다. 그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와서 스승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당신께서 일으키시는 그런 표징들을 아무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태어날 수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내 말씀입니다. 어, 오늘 세례를 받게 되는 분들, 또 어, 처녀성체 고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들이 어쩌면 알기 이전에 이미 하느님이 우리를 이런 모습으로 불러주셨지 않나 봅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이 처음에는 하느님이 나를 불러주셨을까? 라는 생각, 하느님이 나를 얼마만큼 챙겨주셨을까? 어, 지금도 날 챙겨주실까? 라는 생각을 처음에는 가졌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아, 이 모든 것이 하느님의 섭리였구나. 이 모든 것이 이미 내가 깨닫기 이전부터 하느님은 나에게 이 큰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이끌고 축복해주고 계셨구나 하는 것을 어떻게요? 이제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세례를 받기 이전부터 사실은 우리 모든 삶을 축복해 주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그러나 세례를 받고 나서 깨닫게 될 것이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더 확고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희미하게 잘 뭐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막연히 하느님께 나아가면 좋긴 좋겠지라는 굳은 신뢰심을 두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나서도 아마 그런 모습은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의 이끄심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간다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느님의 큰 사랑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희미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삶 속에서도 그분을 나중에는 명확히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쉽게 포기하고 쉽게 잊어버리면 결국은 내 삶은 어, 누구도 잡아주지 못하고 누구도 어, 막아주지 못하는 그런 삶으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빠져들어요. 스스로. 그런 삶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은 우리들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세례를 받으면서 하느님이 세례 받아야 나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죠. 하느님은 세례라는 은총을 통, 세례 성사를 통해서 나에게 분명 세례 은총을 주시겠지만 세례 왜? 세례 받을 만큼 주님께 다가가는 모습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는 그런 나의 노력 때문에 그만큼 하느님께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갖는 거지, 세례 그런 준비된 모습도 없고 그런 준비된 내 마음, 그 다음에 결심 이런 것도 없는데 단순히 세례받았다고 해서 큰 은총을 주시느냐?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례의 은총은 늘 정해져 있어요. 그러나 그 세례의 은총이 우리에게 더 큰 은총으로 주어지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들의 결심이 필요합니다. 세례를 받고 내가 정말 하느님 안에서 이러이러한 모습을 갖고 살아야지 라는 그런 결심이 선다면 아마 그 결심이 우리를 하느님 안에 더 강하게 그리고 흔들리지 않게 머물게 해줄 것입니다. 주님, 그분은 우리를 이미 당신 품 안에 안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고 계십니다. 세례성사는 단순히 그러한 사실을 내 삶 안에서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기도도 외웠고요. 미사도 열심히 참여했고요. 그러면서 되나, 어, 세례를 받긴 받아야 되나 라는 갈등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은 다 뒤로 던져버리고 이제 내게 주어져 있는 삶은 한 가지뿐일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참 행복, 참 기쁨의 삶을 사는 것. 이제 우리들 삶에 남은 것은 그것 한 가지입니다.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나간 모든 것, 지나간 삶, 지금까지 어떤 삶이었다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부터의 삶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삶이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새로 난다는 거예요. 오늘 세례성사를 통해서 새 인간이 됩니다. 영혼까지도 깨끗하게 되는 그런 축복의 삶이 오늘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지나간 모든 삶, 좋건 나쁘건 다 잊으십시오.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더욱 같이 잊으십시오. 하느님의 더 큰 사랑이 우리 삶 안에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의 새로운 삶, 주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 삶에 함께 나아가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잠시 침묵 중에 기도합시다.